안녕하세요. AMAPLA입니다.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 기분입니다. 여러가지 정리도 하고 세팅도 바꿔보고 하느라 영상 텀이 길어졌다는 핑계를 대보겠습니다. 덕분에 카메라를 웹캠으로 바꿨더니 화각이 시원해졌습니다. 녹화를 누르고 보니 커팅매트 뒤에 종이도 너무 오래 쓴 것 같아서 겸사겸사 뒤에 마커 예열하던 종이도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저 종이가 블롤리덴 장식장에 같이 포장돼 있던 종이였는데 이번에 블롤리덴을 하나 더 사서 종이가 또 생겼거든요. 말 나온 김에 새로 세팅한 장식장 슬쩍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잡설은 그만하고 이번에 만들어볼 제품은 건담 티알원 헤이즐 우슬라 기간틱 암 유닛입니다. 이름이 참 길군요. 제 첫 hg 도전 제품입니다. 근데 프리미엄 반다이에 무려 한정판인데 박스를 왜 이렇게 만드는 걸까요? 아무튼 박스가 상당히 큼지막합니다. 열어봅시다. 음. 설명서를. 뭐야, 설명서가 왜 이래? 이게 프리미엄? 러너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튼 만들어봅시다. hg 조립은 처음 해봅니다만 아무래도 내장과 외장이 구분이 딱히 없어서 조립은 알지에 비해 간단한 구조라 편했습니다. 부품 몇 개 안 붙였는데 생각보다 야무지네요. 분할도 잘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주댕이랑 뿔 빼고 전부 하얀색이네요. 미래의 나에게 눈알 칠을 부탁해봅니다. 팔 부분은 디테일이 너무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뭐라도 좀 붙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왜 비어있는 무언가를 이렇게 참기가 힘든 걸까요? 살면서 뭐든 한 번도 가득 채워본 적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크흑. 아, 저 날개 같은 부품은 한쪽은 잘 붙어있는데 나머지 한쪽은 고정이 잘 안되니 나중에 다 조립하고 순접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이 부분이 외부로 보이는 조형은 이쁜데 끼워지는 구조가 상당히 신 같습니다. 아다리가 맞는다는 느낌은 하나도 없고 마치 뭐랄까? 원래 여기에 넣는 게 아닌데, 어? 뭐야, 여기에 들어는 가네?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녹화 시간이 예전에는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였습니다만 찍을 때 한 번도 확인을 안 하다가 편집하려고 프리미어에 다 올려놓고 보니까 열여섯 시간이 찍혀있는 걸 보고 잠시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근데 어차피 배속 돌릴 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발바닥이 심심해 서운한 나. 그래도 다리 부품은 나름 분할이 잘 돼 있어서 안심했습니다. 발 부분에 힐 같은 외장을 추가로 덧대주는데 이것 때문에 아래로 내리는 발목 가동에 제한이 생깁니다. 접지면이 넓어서 자립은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자세 잡는데 제약이 좀 있을 것 같네요.
프론트 스커트의 요 부분을 반으로 갈라도 된다는 걸 어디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도색할 때 반갈죽 해봅시다. 지금까지 만든 걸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뭔가 깍둑깍둑한 게 두부 같기도 하고 예쁘네요. 스커트 안쪽이 허전해서 너무 슬픕니다. 내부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쉬움에 온몸이 비틀리는 기분입니다. 뭔가 뭐라도 더 있어야 하는데. 서브암 부품이 작았지만 조금이나마 알지로 단련한 성과가 있는 건지 뭐 괜찮았습니다. 단련이 된 건지 너무 지나친 자극에 사람이 뒤틀려버린 건지. 이 서브암 조형이 마음에 듭니다. 예뻐요. 조립해놓고 보니 공수부대 같은 느낌도 들고 기저귀를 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설명서를 보면 프림로즈, 헤이즐, 흐루두두 세 개의 러너의 표기가 겹쳐서 있어 만들다 보면 좀 빡이 칩니다. 사실 냉정하게 놓고 보면 겹치는 건 A러너가 각각 하나씩 세 장, B러너가 두 개씩 두 장 정도라 많이 겹치네요. 열받습니다. 보니까 러너 정리해주는 거치대 같은 것도 있는데 그런 게 있었으면 고생이 덜했지 싶습니다. 부품이 별로 안 많고 조립이 쉬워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세 배쯤 더 고통받았을 것 같아요. 역시 이놈 설정이 페이퍼 플레인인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놈 남색 러너 색이 마음에 듭니다. 흰색하고 회색 러너랑 짝짝 붙네요. 점점 등치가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허리가 좀 많이 부실해 보이네요. 나중에 보강을 좀 해야겠습니다. 기간티감은 디테일이 조금 아쉽긴 해도 튼실어이 아주 그냥 우람해서 마음에 드네요. 손가락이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이니 만족스럽습니다. 손 크기를 피지랑 비교해보니 얼추 비슷합니다. 왜 이렇게 빵이 좋은 걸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커서 나쁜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하하하. 이게 설정상 사이코 건담 팔이라고 하더군요. 아무튼 저 기간티감의 어깨 장갑 뒷부분이 아주 휑해서 좀 걱정이네요. 일단은 패널 라인을 파줄 생각이긴 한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기간티감까지 달아주니 덩어리가 빵빵해졌습니다. 근데 설명서에서는 같이 제공되는 스탠드를 사용해서 세우라고 돼 있는데 저는 뭐 아무리 해도 설명서처럼 스탠드와 발높이가 맞지를 않아요. 허리가 뒤로 꺾여서 그냥 쓰러지지만 않는 좀 많이 어정쩡한 자세로 밖에 못 서 있더군요. 어차피 나중에 액션 베이스에 올려놓을 생각이라 그냥 넘어갑니다. 무기를 끝으로 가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중심 같은 흉부외장, 기간티감 연결 부분, 무기의 끝, 이 세 부분 간섭이 엄청납니다. 무기 쥔 손의 결합이 좋지도 않아서 조금만 만져도 후두두둑하네요. 좀 조정을 해봐야겠습니다.
이게 다 정크 부품입니다. 당황스럽네요. 다슬러너는 세 장밖에 안 되는데 이게 맞나? 이제 도색 작업을 해봅시다. 알지처럼 내부를 다 칠할 필요가 없으니 금방 끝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이젠 아니지만요. 노란색 부품들은 검정색 서페이서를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저번에 그렇게 해봤더니 나름 괜찮더라고요. 발바닥이 보이지 않을 걸 알면서 굳이 굳이 칠하는 저 모습 참으로 미련합니다. 이번에도 detail up parts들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지만 모르겠습니다. 일단 칠부터 합시다. 너무 심심해 보여서 패널 라인을 이렇게 파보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이대로만 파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침착하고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졌습니다. 초점이 안 맞아서 보이질 않는군요. 살리려고 러너를 녹여서 올려두고 사포질을 하고 별별 염병을 떨었지만 결국 살릴 수 없었고 끔찍한 테스트를 거쳐 결국 넉마가 되고 말았답니다. 그래도 반대쪽은 빵꾸가 나긴 했지만 살릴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만 죽었습니다. 반대쪽을 똑같이 아니 비슷하게라도 만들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이것이 취미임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상큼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원래는 여기를 다 메꿔버리고 싶었는데 그냥 이렇게만 칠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넘어가기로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부분 조립 방식이 납득이 안 돼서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생각에 저러고 이십 분을 끼웠다 뺐다 염병을 떨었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었답니다. 통짜로 되어 있는 허벅지 부품에도 도색할 만한 부분들을 도색해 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흰색이라 쿠퍼색이 조금 과한 느낌이 있는데 나중에 합쳐봐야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하루가 지나 서페이서 칠한 노란 부품들이 말랐습니다. 진짜 개발세발 뿌려도 서페이서를 뿌린 게 조금이나마 낫긴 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다리가 완성됐습니다. 허전할까 걱정했던 발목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기가 생겨서 저 부분에 패널 라인은 넣었습니다. 원래 시도하려던 건 회색으로 흰색 부품에 투톤을 내는 것이었는데 패널 라인을 대차게 말아먹고 나니까 마음이 꺾여버렸어요. 색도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왜 아주 밝은 회색 마커는 없는 걸까요? 이게 정말 아쉽습니다. 저기에 칠한 회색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을 해보겠습니다.
프론트 스커트를 썰었습니다. 뭐라도 좀 채워넣고 싶은데 가조립해놓고 봤을 때 프론트 스커트 안쪽이 엔간해선 안 보일 것 같아서 뭘 더 해볼 생각은 접었습니다. 그냥 안쪽을 gunmetal로 칠하는 것으로 타협했습니다. 어차피 거의 안 보일 부분인데 왜 타협을 했다고 슬퍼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쉬운 대로 사이드 스커트에 뭐라도 넣어봤는데 별 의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탄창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뒤가 비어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그 빈 부분이 사이드 스커트에 끼워도 보인다는 게 정말 화가 나네요. 하지만 제가 선택한 hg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지 어쩌겠습니까? 해서 혹시나 스릴이 생길까 싶어 사놓은 프라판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무슨 용기인지 사용법도 안 찾아보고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그냥 냅다 해버렸습니다. 일단 막아놓고 나중 일은 미래의 나에게 부탁합시다. 프라판에 흰색 그대로 놓을 수는 없으니 서페이서를 뿌려놓겠습니다. 일단 기존 부분에 팔 수 있는 패널라인과 비스무리한 부분은 다 파주며 작업했습니다. 이거라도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몸과 팔 연결 부분에 detail up parts를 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섭이 조금이라도 덜해지면 하는 바람이었지만 크게 효과는 없었습니다. 어차피 외장을 포기하던 가동을 포기하던 둘 중 하나는 포기를 해야겠더라고요. 도색이 어느 정도 된 부분만 조립을 해봅니다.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이놈이 마음에 안 드는데 뒷부분이 노출되는 주제의 디테일이 하나도 없다니 더 마음에 안 듭니다. 뭐라도 붙여서 혼내줘야겠습니다. 정크가 왕창 남았으니 혹시 뭐 괜찮은 거 있나 쭉 둘러보다가 이거 들어가겠는데 싶은 부품을 찾아서 넣어보니 쏙 들어가더라고요. 다행히 본체에 끼우는데도 문제가 없네요. 솔직히 이때 좀 신났습니다. 남은 부분에 detail up parts가 들어갈 만한 부분이 있나 봤습니다. 넣다 뺐다 붙였다 뗐다 하는 시간은 스킵하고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 나왔습니다만 끼우는 거 생각하면 여전히 열은 받습니다. 기간틱 암 연결 부분의 이 허전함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정크와 detail up parts를 넣었다 뺐다 염병을 떨면서 들어갈 만한 부품을 찾았습니다. 오 씨. 이건가? 대충 들어가는 부품들을 찾아서 낑겨 넣었습니다. 이 이상은 욕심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깨 부분에도 detail up parts를 하나 달아주었습니다. 만 솔직히 이건 달아놓고도 반쯤은 후회스럽습니다. 좀 오버했지 싶습니다. 미래의 나도 나라는 걸 과거의 나는 알고 있었겠죠. 나쁜 사람. 어쨌든 현재의 내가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까짓거 한번 해보죠. 스티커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싫습니다. 어디 잘 된 건가? 이놈은 뭘 보라고 이딴 식으로 들고 있는 걸까요? 어쨌든 그럭저럭 스티커 같이 나와서 다행입니다. 근데 그럴 거면 그냥 스티커를 붙이지 왜.
본체랑 연결되는 부분의 백팩은 좀 심심한데 기간틱암 결합부와 연결되는 부분은 디테일과 조형이 좋습니다. 버니어는 거의 원통이라 detail up parts를 넣어야겠습니다. 백팩을 마무리하려고 보니 저 부품 하나가 없어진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나는 왜 할 때마다 부품이 사라지는 거야? 근데 분명 안 잊어먹으려고 집게에 집어놨는데 엉엉 울면서 바닥과 책상에 있는 물건을 말 그대로 전부 옮기면서 찾아보고 혹시 어디로 튕겼나 해서 방도 찾아보고 해도 없어서 두 배로 엉엉 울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다리 부품 파먹은 거 주문을 좀 늦게 할 걸 그랬나? 아니 나는 일월 가기 전에 다 끝내고 영상까지 올릴 생각하고 있었다고. 그리고 다음날 찾았습니다. 총 부분의 탄창은 집게가 잡을 부분이 없어서 뾰족한 부분에 쑤셔넣고 뿌렸는데 그 반대쪽 집게에 저놈이 있더군요. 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 나름 살 만큼 산 것 같은데 이런 작은 것에 순수하게 기뻐하는 건 여전히 쉽지가 않습니다. 분명 찾아서 기분은 풀렸는데 스스로를 탓하는 건 좀처럼 변하지가 않네요. 뭐 찾았으니 그걸로 됐습니다. 이상하게 부품 추가로 주문할 때 택배비가 그렇게 아깝습니다. 원래는 탄창을 건메탈로 칠하려고 했는데 그냥 검정도 괜찮다 싶어서 따로 칠하진 않겠습니다. 분명히 프라판 대고 사이드 스커트에 넣었을 때는 고정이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되는 거지? 해서 그냥 순접시켜버렸습니다. 기간틱암 연결 부분도 들어갈 부분도 그냥 아무거나 쑤셔 넣은 것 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본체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이게 무슨 용도인진 잘 모르겠고 아무래도 포대 같은데 칠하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딱 한 부품만이라도 더 분할이 돼 있었으면 쉬웠을 것 같은데 안쪽 센서 같은 몰드 부분에 luminous metal green을 넣고 싶었지만 정말 뒤지게 어려웠습니다. 칠했다 지우다를 몇 번 반복하다 약간 녹색기가 남아있는데도 그냥 포기했습니다. 이번에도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다시 이거 하려다가 저거를 어떻게 할지 고민했다. 정신없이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걱정이 많아 걱정인 성격이라 계획을 세우면 계획만 세우다 퍼져버리기 일쑤여서 꾹 참고 최대한 대충 상상만 하고 작업을 하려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경험이 아직 부족한 탓인 것 같기도 합니다. 차차 개선이 되겠죠? 그렇겠죠? 기간틱암도 같이 진행했습니다. 또 나름 분할은 잘 돼 있어서 도색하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 팔꿈치 관절 부분에 뭐라도 붙일지 말지 끝내기 전까지 고민했습니다. 결국은 안 넣기로 했습니다. 또 다시 보니 넣어도 괜찮았을 것 같네요. 흐루두두는 남색, 황동색, 흰색, 건메탈 요 색조합이 아주 이쁘게 나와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전선을 하나 연결해봤습니다. 뭐라도 자를 생각이었는데 그냥 힘으로 끼우니 되더군요. 나중에는 길이를 좀 잘라줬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전선을 좀 치렁치렁하게 해서 기간틱암 연결 부분에 달려있는 그림을 상상했는데 구멍을 뚫을 핀바이스도 없고 뚫는다 하더라도 연결 부분이 잘 될까 하는 복잡한 생각에 그냥 걸쳐놓는 걸로 타협했습니다. 그냥 조립해 놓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기가 좋았다 라고 핑계를 대봅니다. 기간틱암의 손가락 부분입니다. 똑같이 생긴 부품을 여덟 개, 열 개씩 칠하고 있으면 반복이 편해서 좋은 건지 지루해서 안 좋은 건지 가끔 헷갈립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예전에 끔찍했던 기억에 비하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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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죠. 반복적이고 지나친 고통은 사람을 강하게 마탱이가 가게 만들어 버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반대쪽 기간틱 암의 같은 작업을 반복해주고 도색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데칼 작업을 위해 소체를 조각 내주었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데칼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로 사용한 데칼은 델피 데칼의 전용 데칼을 사용했습니다. 하이젠 슬레이라 데칼은 알리에서 구입했는데 회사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던 대로 설명서를 보고 어디에 붙여야 되나 하고 봤는데 당연하게도 정보가 없더군요. 다행히 델피 데칼 홈페이지에 설명서가 있어서 참고했습니다. 근데 다 있는 건 아니고 큼직한 것만 있습니다. 적당히 참고만 하고 콩알만한 상상력을 발휘해 봅시다. 이제 습식 데칼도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번보다 요령이 생긴 느낌으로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끔찍하다 생각됐던 작은 데칼도 자르기만 조금 귀찮고 또 붙여놓으면 확실히 보기가 좋으니 즐겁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하고 나면 어깨와 눈이 매우 고통스럽긴 하지만 말이죠. 데칼을 붙이고 있으면 꼭 패널라인도 더 넣고 뭘 더 붙이고 염병을 떨어야겠냐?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만족스러운 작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욕심 안 부리면 진짜 먹선의 사제 데칼만으로도 충분히 멋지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거 좀 느낌 있습니다. 기간틱암의 어깨장갑 부분의 뒤쪽에 디테일이 아무것도 없어서 뭐라도 해주고 싶었는데 데칼로 어찌저찌 때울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여기에 붙이는 건 아니었지만 나쁘지 않게 붙네요. 다 붙여놓고 보니 만족스럽습니다. 패널라인 안 파길 잘했어. 전체적인 느낌이 괜찮습니다. 보람 있네요. 집착을 내려놓고 데칼 작업도 이쯤에서 마무리합니다. 진짜게 구리면 어쩌지 했는데 나름 흡족하게 마무리가 돼서 마음을 놓았더니 이지랄이 났습니다. 탑코트를 뿌렸는데 다 얼룩이 져버렸네요. 남은 거 알뜰살뜰하게 챙기려다가 멘탈이 알뜰살뜰하게 박살났습니다. 사포로 할 수 있는 만큼만 열심히 밀고 다시 도색을 해줬습니다. 크흐. 마지막에 조져버렸지만 어쨌든 이번 작업도 어찌저찌 마무리했습니다. 처음으로 만들어본 hg 제품이었습니다. 원래는 운드워트가 디자인이 참 예쁘다 싶어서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가격을 보고 기겁하고 이 제품을 매물로 구했습니다. 솔직히 이게 알지보다 비싼 게 아직도 반은 이해되고 반은 이해가 안 됩니다. 반다이 프리미엄 한정판이 프리미엄에 방점이 찍힌 게 아니라 한정판에 방점이 찍혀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전반적인 감상은 조형도 이쁘고 잘 나온 제품 같은데 여러가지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자립은 안되고 기간틱 암의 연결 부분이 아무래도 무게 때문인지 살짝 처지는 게 아쉽더군요. 손으로 살짝만 기간틱 암을 올려줘도 프로포션이 훨씬 멋진데 프론트 스커트 앞부분하고 무릎의 간섭 때문에 쭉쭉 벌어지는 가랭이와 이 부분은 다리 연결 부분에 보강을 좀 해두면 크게 문제는 안 되긴 합니다. 라이플 사이즈 때문에 후루두두와 흉부 외장 둘 다의 간섭이 생겨 그냥 어정쩡하게 들고 있는 게 한계인 것도 조금 아쉽고 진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흉부 외장. 그리고 파츠별로 한 개씩만 더 부품 분할을 해줬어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점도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소체 자체가 연식이 좀 돼서 그런 거겠죠? 뭐 이런저런 단점들에도 만들어 놓고 보면 예뻐서 용서가 됩니다. 알지는 만들어져 있는 디테일에 칠하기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이놈은 마치 백지에 첫 점 찍을 때 머리가 하얘지는 것처럼 뭘 더 붙일까, 여기에 어디까지 칠해야 하나, 뭘 더 파야 하나 고민하느라 오래 걸렸습니다. 처음 생각은 안에 빈 공간들을 프라판으로 채우고 패널라인도 여기저기 파고 전선을 막 치렁치렁 달아서 만들고 색도 투톤으로 넣고 싶었지만 완성해놓고 보니 그냥 순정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생각했던 것보다 그럴싸하게 완성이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기회가 되면 아오지 제품을 한두 개 정도 더 시도해볼까 합니다. 아오지 제품들도 알지로 나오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 에이치지도 알지와는 다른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른 hg 제품들도 만들만한 게 있나 찾아봐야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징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